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어법강의 접속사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강의는 일단 기초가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좀 마련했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로 해서 계속해서 이제 동영상을 만들 예정인데, 부족한 부분이 있을 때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문제를 한번 볼게요. 어, 지금 보시면 what과 that 문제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아, 이 경우에 what이나 that은 접속사예요. 그러니까 접속사 문제라고 일단 여러분들이 어, 머릿속에 가져가셔야 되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이 접속사 문제를 풀려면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뒤에 문장이 아니라 앞에 있는 동사를 찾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자, 여기에서 동사를 먼저 찾아보세요. 예, 찾으셨나요? 예, 그렇죠. 이 동사는 바로 was죠. 자, 보다시피 was는 아, 비동사예요. 그렇다면 비동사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 되겠죠. 자, 비동사의 특징은 그 뒤에 항상 명사절밖에 못 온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. 일단 비동사 다음에는 무조건 명사절이다. 자, 그러면 그러면 what과 that이 나왔잖아요. 어, 그런 상황에서 what은 명사절로만 쓰입니다. 그리고 항상 불완전한 형태로 나와요. That은요, 명사절도 되고 형용사절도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that이 완전한 경우일 때는 명사절이라고 하고 that이 불완전한 경우에는 형용사절, 즉 다시 말해서 관계대명사라고 하죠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는 다 이제 필요한 지식들은 다 알게 되었죠. 비동사가 원하는 것은 명사절이다. 그러면 what절과 that절 중에서 what은 불완전해야 되고 that은 완전해야 된다. 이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해 두시고 다음 문장을 보죠. 자, 이 부분은 what과 that의 그 뒤에 다음 문장인데요. 한번 읽어볼까요? He could always pick the best place. 그래서 그는 항상 최적의 장소를 선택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그렇다면 빠진 게 없어요. 주어도 그대로 있고 목적어 관계도 어, 그대로 있습니다. 빠진 부분 없죠. 그러면 이것은 완전합니까? 불완전합니까? 그렇죠. 완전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예, that이 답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. 어법 문제는 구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, 이 동사가 무엇을 원하는지, 예, 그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what 하면 무조건 뒤에 문장만 보는 사람들은 아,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 아, 가장 먼저 뭘 어떻게 봐야 되냐면 동사를 먼저 봐야 된다. 그리고 동사가 원하는 자리를 찾는다. 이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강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